파동원리를 이용한 혹이나 암치료. 현대의학이 밝혀낸 양자 파동원리에 의하면 인체는 일 초에 평균 오십팔 회 진동을 하는데 각 부위별 고유의 진동수가 평균 이하로 떨어지면 피순환이 잘 되지 않아 병이 생기고 굳어져 경화가 되고 암으로 발전한다. 진동수를 높이는 방법으로 문지르고 주물러주기, 흔들어 자극주기 등이 있다. 손으로 만져지는 자궁암이나 유방암, 이름 모를 혹이 만져지거나 생긴 경우 파동수, 즉 진동수를 높이기 위하여 문지르거나 주물러주기를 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실시해주면 보통의 경우 확실하게 줄어들고 절반 이상 줄어드는 경우도 느끼고 확인할 수 있다. 남아있는 부분의 절반 이상, 또 남아있는 부위의 절반 이상 반복해서 문지르고 주물러주기를 여러 번 없어질 때까지 반복해간다. 다 사라진 다음에도 또 생기는 수가 있으니 자주 확인하고 관리해가는 자기 건강관리가 필요하다. 문지르고 주무를 때 지극한 정성을 다하여 낫게 한다는 마음이 전달되게 문지르고 주물러 주어야 마음의 파동이 전달되어 효과가 있다. 이는 중요하고 중요한 사항이니 명심하기 바란다. 마음의 파동 전달로도 치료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고도의 경지에 이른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이다. 이는 은봉 서효순이 수년간 경험에 근거한 것이니 실천하여 건강한 가운데 일상을 즐기시길 바란다. 감사합니다.